아, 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사일입니다. 와, 대저생태공원 뚝방길 벚꽃 구경하러 왔습니다. 최고 절정입니다. 와, 멋있네요. 와, 멋있습니다. 벚꽃 삼십 리 벚꽃길, 아, 유채꽃도 많이 폈네요. 아, 좋습니다. 어, 늘어진 벚꽃이 정말 아름답네요. 절정입니다, 절정. 아, 이번 주말에 까지 절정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아, 이번 주말에는 경주 벚꽃 마라톤이 있어가지고 경주에 놀러 갈까 해가지고, 예, 일요일은 대구 국제 마라톤, 예, 티비 중계를 보려고 여기 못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금년에 벚꽃들 오늘 안 보면은 못 볼 것 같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아요. 아, 제가 십몇 년 동안 이 벚꽃길을 달렸던 사람입니다. 아, 벚꽃이 좋아요. 와, 활짝 핀 벚꽃입니다. 유채꽃도 폈네요. 유채꽃도 가, 유채꽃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멋있다. 멋있네요. 가봅시다.
개나리도 피었습니다. 어, 개나리, 개나리도 피고 벚꽃도 피었고 유채꽃도 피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잘 뛴다. 음. 아. 유채꽃 있는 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차차. 아름답습니다. 벚꽃도 아름답고 유채꽃도 아름답습니다. 아, 눈을 장사도 있네요. 전통 호떡, 와플, 풀빵 팝니다. 풀빵 한 개 이천 원짜리입니다. 아, 유채꽃이에요. 오이, 분위기 좋네, 여기. 가봅시다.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안에 들어갈 수 있나? 들어갔어요. 아, 꽃 한, 꽃 향기가 좋네. 어, 향기가 좋습니다. 올해는 유채꽃 행사를 하지 않는답니다. 아, 이거 아까운 유채꽃이 폈는데 행사를 안 하고, 아, 좀 아쉽네요. 오, 자, 돌아보겠습니다. 캡입니다. 어, 좋아요. 좋네요.
어, 유채꽃 향기가, 야, 오늘따라 더 향기롭네요, 진짜. 아, 멋있네. 향기롭, 향기로워. 와, 향이 너무 좋다. 향이 너무 좋아요. 꽃, 꽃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야, 좋네요. <laughs> 꽃 향기가 너무 좋네. 아, 향기가 좋습니다. 여기, 여기 해놓은 거야? 이거 해놓은 거야? 어, 불구덩이다. 불구덩이야. 써봐놨어. 야, 야. 유채를 이렇게 많이 심어놨고서 유채 축제 행사를 하지 않아서 좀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오, 정말 아름답네요. 좋아요. 다시 벚꽃길로 왔습니다. 다시 벚꽃길을 왔습니다. 좋아요. 와, 이거 아름답다. 배꽃이야? 배꽃하고 같이 피었어. 좋아요. 오, 집니다. 보세요.
활짝 핀 벚꽃입니다. 아름답습니다. 좋네요. 음, 좋아요. 음, 좋네요. 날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어, 사월 사일인데, 예, 낮 길이가 많이 길어졌어요. 낮 길이가 많이 길어졌어. 어, 차들이 많이 왔습니다. 차들이 많이 왔어요. 어쩌라, 어쩌라고, 나는, 나는 못 가요. 이게 일 킬로미터쯤이야? 아, 마라톤 코스 일 킬로미터. 아, 잘 났네, 이제. 남은 거리 일 킬로미터. 잘 났어. 갈매기 마라톤 일 킬로미터. 잘 났습니다. 샤샤. 좋네요.
조명 들어오는 데는 저기가 반갑다.
조명 들어오는 데로 가보겠습니다. 조명이 들어가야 멋있습니다.
딸랑.
자, 샤샤, 샤샤. 어쩌나, 어쩌라고. 여기 조명 들어오는 곳이네. 조명 언제 들어오지? 우리 빨리 들어와야지. 조명이 빨리 들어와야지. 이게 조명 들어오는 곳인가 본데, 좀 있으면 조명이 들어올 것 같아요. 조명이 들어온 것도, 조명이 들어오는 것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오, 맞네. 오, 수박.
오, 참 좋네.
안 추워?
어.
주민이 들어온 곳이야. 불빛 아래야. 부산 마라톤 사월 이십일일 부산 마라톤 하는 거야. 일요일 여덟 시에 두 시 대저생태공원 사월 이십일일 하네요. 이십일일 부산 마라톤.
어, 완전 돌아가죠. 좀 가면 안 되겠나요?
그네.
엄마가 옆에 근데 심하게 너무
근데 날이 좀 어두워집니다. 이제 여기서 불을 켜가지고서 비추는 곳입니다. 대나무 숲이 있습니다. 부산에서 제일 예쁘네. 어쩌라 어쩌라고 나는 나는 못 가요. 나를 두고 못 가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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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가요. 조금 있으면은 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불 들어올 적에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일곱 시부터 야간 야경 불을 켰습니다. 어, 불을 켰어요. 불 켠 벚꽃 구경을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켰어요, 불을. 어, 불 켰습니다.
불 켰어요. 밑에서 불을 켜주니까 꽃이 아름답게 잘 보입니다. 천천히 조경을 하면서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 뭐야? 꽃이야? 불을 켰습니다.
근데 어디야 되게 귀여워.
어, 뭐야? 삼십리 벚꽃길입니다. 삼십리 벚꽃길. 삼십리 벚꽃길을 왔습니다. 웃을 힘이 없어? 하니까 웃네. 어쩌라 어쩌라고 하는 나는 못 가요. 오, 저기도 멋있네. 가봅시다. 자, 어, 네, 여기가 최고로 불빛이 좋은 아름다운 곳이네요. 아름다운 불빛과 벚꽃입니다. 좋네요.
아름다운 불빛과 음, 잘 해놨네, 이게. 오, 잘 해놨는데, 꽃이 잘 해놨습니다. 불꽃도 잘 해놨네. 음, 예쁘게 해놨네. 예쁘게 해놨습니다. 예쁘게. 예쁘게 해놨네요. 그래도 벚꽃이 안 보이고 불빛만 보이니까 좋지 않다. 벚꽃하고 같이 보여야 되는데 불빛만 보이니까 안 좋네. 자, 불빛하고
마스크는 좀 벗어봐라.
피었습니다.
고기 엄청 예쁠 것 같아. 아, 아빠 뭐 하고 있어? 아, 우리 어제 봤던 거. 어, 맞네. 맞지?
와, 이게 불이 번짝거리네요. 좋네요.
레이저 조명이었다, 레이저 조명.
어, 레이저 조명처럼 번짝거립니다. 어, 좋네요. 좋아요. 우리, 우리 레이저처럼 딱 잘 돼 있네, 진짜. 잘 만들었네. 레이저처럼 쏩니다, 불이. 쏘네요. 어. 불이 레이저처럼 쏘니까 아름답게 보이네요. 오, 좋네.
안동이야?
오, 레이저처럼 됐네. 좋네. 여기는 또 다르게 보이네. 여기는 다르게 보여. 여기는 다르게 보입니다. 오,
어, 너무 무서워.
어이, 불빛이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요. 오, 멋있네, 여기.
아, 핑크, 핑크.
핑크로 바뀌었습니다. 불빛이 바뀝니다. 바뀌네요. 대저 생태공원 벚꽃길 왔습니다.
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희들이 너무 예뻐.
아, 수아는 내일
우리 불빛이 변하네.
불빛이 변합니다. 불빛이 변하네요. 불빛이 변하네요. 좋습니다. 여기는 좀 다르네요. 여기 불을 켜놨습니다. 어, 불이 켰네. 여기에 불이 켜졌습니다. 벚꽃과 불꽃이 같이 어울리는 곳입니다. 네. 좋아요. 좋아요. 좋습니다. 화이팅! 어, 그도 멋있네요. 좋습니다. 오늘 강서대저 어, 벚꽃길 뚝방길을 왔습니다. 어, 아름다운 벚꽃 풍경을, 야경을 한번 담아보고 갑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